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 자, 마치 축제 기분이야 라는 표현인데 이 표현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우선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로 끝났으니까 남자 같은 표현. 그러면 여성이랑 남성 둘 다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ね, 네, 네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이게 주의가 필요하냐? 이게 마치 축제 기분이야. 직역하면 그쵸? まるでお祭り気分だ. 마치 축제 기분이야. 이지만 이거 혼잣말로 하면은 남을 비꼬는 말로 들려요. 예. 그러니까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이렇게 들릴 수가 있단 말이죠. 자, <laughs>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 하면은 <laughs> 진짜 아이고 니 그렇게 지금 축제 기분이면 안 되는 상황에서 왜 이렇게 들떠 있어? 왜 이렇게 신났어? 이렇게 들릴 수 있다. 물론 진짜 축제 기분이네 라고 하는 그럴 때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좀 사용할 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先生と一緒にどうぞ。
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まるでお祭り気分だな。やったー。やったー。
やったやった 신난다. 아싸 라는 표현이죠. 자, 아싸, 나이스, 해냈다. 예. 뭐 완전 기분 좋을 때 やった 이 한마디로 땡. 자, 그러면 남자들은 또 やった 대신에 샤, 요샤, 오샤. 자, 여성 아니면 좀 어린애들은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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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った 둘 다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やった 100엔拾った. 아싸, 100엔 주었다. 예, 이럴 때 이런 사소한 행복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明日遊園地に行こう. 내일 놀이동산 가자. 本当?やった! 정말? 아싸! 자, 이럴 때도 쓰죠. やった. 정말 기쁠 때 아싸라는 말이 나올 때 やった. 자, 皆さんも一緒に先生と一緒にどうぞ。
やったー。やったー。